안녕하세요, 팅팅입니다. 오늘은 리장 중심부에 나와봤는데요. 여기는 고성 바로 옆이고요. 리장에서 제일 좀 고급스러운 마트라고 해야 되나요? 그러니까 작은 백화점 같은 그런 상가가 있어요. 브랜드 제품들은 대부분 여기 입점해 있고요. 또 여기 지하에 있는 마트가 되게 좋아요. 그래서 오늘은 마트에 가서 장을 좀 보려고, 그리고 리장 물가가 어떤지 현지 물가도 한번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한번 나와봤습니다. 중국은 추석에 월병을 먹거든요. 보시면 안에 속이 되게 다양해요. 가격이 다 다른데 이런 거는 지금 하나에 2,000원 정도 하고요. 얘는 5원이니까 한 800원 정도 하네요. 맛이 다 달라서 하나씩 골라 먹는 재미가 있어요. 중국 물가에 비해서 저는 월병 가격이 조금 비싸다고 생각하는데, 이게 또 명절 때 먹는 음식이다 보니까, 그리고 선물용으로 많이 하다 보니까 가격대가 좀 있더라고요. 포장이 되게 고급스럽고 다양한 맛들이 같이 들어가 있더라고요. 리장이 차마고도 중심에 있다 보니까 보이차가 정말 유명한데요. 지금 마트에서 팔고 있는 것들의 가격은 한 10만 원, 여기는 4만 원, 3만 원 정도 하는데, 보이차는 사실 가격을 이야기하기가 되게 힘든 게 우리나라 돈으로 한 10,000원도 안 되는 것부터 몇 억 하는 그런 보이차들까지 있기 때문에 사실 가격이 어느 정도라고 말씀드리기는 힘들어요. 보이차 같은 경우는 제가 전문적으로 차를 파는 곳에 가서 한번 자세하게 소개를 시켜드리겠습니다. 중국 처음 왔을 때 정말 많이 먹었던 음료수인데요. 코코넛 음료수예요. 이 사이즈가 지금 1리터짜리인데 2,000원 정도 하네요. 리장은 생우유, 그러니까 신선한 우유가 들어온 지 얼마 안 됐어요. 그리고 가격대도 되게 비싸서 대부분은 멸균 우유를 먹는데요. 지금 이거는 독일 브랜드고 1리터의 가격이 1,800원 정도 하네요. 그리고 앵커 우유 같은 경우는 3,600원 정도. 다음은 술 코너입니다. 일단 우리한테도 되게 익숙한 우량예랑 수정방이 보이네요. 이렇게 좋은 술들은 제품 라인이 굉장히 다양해서 우량예는 얼마다, 수정방은 얼마다 이렇게 정확하게 얘기를 할 수가 없어요. 보시면 지금 여기 보이시는 우량예가 우리나라 돈으로 한 20만 원 정도 하는 것 같고요. 아래 수정방 한번 볼까요? 수정방 두 가지 브랜드가 있네요. 지금 하나는 8만 원 정도, 하나는 10만 원 정도. 우리나라에서는 많이 알려지지 않았지만 여기 있는 술들이 다 중국 8대 명주에 들어가는 그런 좋은 술들이거든요. 제가 개인적으로 되게 좋아하는 술은 이 펀지오예요. 펀지오. 한 10만 원 정도 하네요. 술 얘기는 제가 <laughs> 다음에 한번 몰아서 해드릴게요. 이렇게 가격이 한 3만 원부터 여기 있는 건 6만 원 정도까지 있고, 제가 좋아하는 술은 안 보이네요. 이게 중국에서 정말 유행했던 젊은 친구들이 좋아하는 장샤오바이라고 싸지는 않아요. 이게 한 8,000원 정도 하니까 우리한테도 잘 알려진 이과두주고요. 이게 가격이 한 2,000원 정도 하네요. 그리고 홍신보다 저는 리우란샨이라는 이 브랜드 이과두주를 되게 좋아해요. 스타벅스는 중국에서도 역시 비싼 것 같아요. 에비앙은 사이즈에 따라서 작은 거 500원, 큰 거 800원 정도 하네요. 생수를 기준으로 한국이랑 물가를 비교를 해보면 지금 이 제품이 중국에서 가장 많이 팔리는 생수 브랜드 중에 하나거든요. 근데 가격이 360원 정도 하고요. 조금 더 저렴한 생수들도 있어요. 이런 것들은 300원 좀 안 하네요. 200원 후반대. 추석에 월병 말고 또 많이 선물하는 게 술이거든요. 그리고 술 판매 코너가 새로 생겼네요. 1+1 하는 거 있으면 하나 사갈까 보고 있는데요. 야쿠르트 하나 사가려고요. 중국 유산균 음료가 유통기한이 굉장히 길어요. 짧게는 한 달에서 6개월까지 가는 그런 제품들도 있고 해서, 근데 얘는 유통기한이 좀 짧은 편이고 맛도 우리나라 야쿠르트랑 되게 비슷해요. 여기는 맥주들이 있고요. 칭따오 맥주 이 사이즈가 1,000원. 리장에서 제일 많이 먹게 되는 딸이 V바 맥주인데요. 얘는 가격이 한 700원 정도 하네요. 금문고량주. 이게 대륙의 와인이죠. 대륙의 와인입니다. 제 손이랑 비교했을 때 사이즈가 이 정도 되네요. 중국 간편식도 굉장히 많이 발달되어 있는데요. 특히 제일 많은 게 이런 훠궈 제품인 것 같아요. 자동으로 발열되는 그, 아, 뭐지? <laughs> 자동으로 발열되는 그 열을 내는, 자동으로 발열되는 그런 그릇이라서, 아, 그 뭐라 그러지? 예, 하여간 이제 소고기 마라탕 같은 맛이에요. 그래서 안에 자동으로 발열되는, 뭐라 그러지? 예, 자동 발열되는 제품이고요. 맛도 굉장히 다양해요. 중국 음식에 기름을 많이 쓰다 보니까 가정에서도 이런 큰 제품을 많이 써요. 그래서 지금 이게 5리터짜리인데 가격이 10,000원 정도 합니다. 중국은 간장 종류가 굉장히 다양하거든요. 보시면 여기 끝에서 끝까지가 다 간장이에요. 근데 맛이 조금씩 다르고 브랜드도 다르고 그렇습니다. 아, 이거 맛있는데 비싸네요. 8,000원? 애벌레입니다. 애벌레. 애벌레 튀긴 거. 정말 어렸을 때 시골에서 봤던 <laughs> 기억이 있는데 메뚜기 튀김이거든요. 한 2,000원 정도 하네요.
그리고 얘는 한국인도 사랑하는 번데기 2,000원. 그리고 닭 날개랑 닭발. 아, 정말 먹음직스러운 베이징 카오야가 여기 있는데요. 아, 이거 오늘 사갈까? 아, 하나 사야겠네요. 뭐라고 생각해? 어떤 걸 살까? 아, 큰 걸 살까?
这是小鸭半斤，小鸭一只。口感的话，北京烤鸭跟老鸭的肉质口感要好很多。
네?
老鸭的肉质口感要好，这个是小鸭。
小鸭。
对，这个是老鸭，旁边是老鸭。
啊，这个是老鸭，这个是小鸭。
啊，这个也是老鸭，上面写的北京烤鸭的，那是老。等一下，我给你尝一小片吃一下。
嗯，谢谢。这是小鸭还是老鸭？
老鸭。
老鸭。 어떡하지? 진짜 맛있어. 안 살 수가 없는데요? 대박. 这是老鸭。
对。
哦，好的。
哦，这也是老鸭，差不多。
哦哦，我拿这个。
给你一份面皮，跟这个包在一起就包出来这样子。送你的，等一下我给你拿。
啊，好，谢谢。
送的，
啊，谢谢。这个一个够吗？
一个，你先试一下，如果好吃，下一次你多买两个。
我吃过，我吃过。
吃过啊？那你只能再买一个了。
<laughs> 啊啊，好的好的，这是送的，我这是我买的。
啊，这是买的，对，买的上面有条码，送的没有条码。
啊，好的，啊，谢谢。
没事。
아, 수박을 이렇게 먹기 좋게 반으로 잘라가지고 숟가락까지 같이 넣어서 파네요. 특이하게 생긴 수박인데 한국에서 못 본 것 같아요. 이 수박은 이 사이즈가 한 2,000원 정도 하고요. 네, 메론입니다. 메론도 이 사이즈가 1,300원 정도 하는 것 같아요. 그 두리안. 리장에서 두리안이 나는 건 아닌데 동남아 쪽이랑 가깝다 보니까 확실히 한국보다는 두리안이 되게 싸더라고요. 순간적으로 제가 뭘 잘못 본 건가 해서 와봤네요. 갑자기 한국어가.
네, 곶감입니다. 수입 과일은 여기도 비싼데요. 아보카도가 하나에 12원이니까 2,000원 정도 하네요. 제가 아보카도 좋아해서 자주 사 먹는데 한 7, 8원대? 저는 그 정도가 딱 좋은데 얘는 조금 비싸니까 스킵하고, 또 얘는 한 근에 3,000원. 한국에서는 라임이 비싸지 않나요? 예전에 그랬던 것 같은데, 그래서 라임 대신 레몬 넣고 했던 것 같은데 이거 싼 건가요? 근데 지금 이만큼에 2,000원입니다. 아, 너무 뭐냐? 얘는 포도는 포도인 것 같은데 좀 굉장히 특이하게 생겼죠? 길어요. 이 포도는 3,000원 정도. 한국에서 흔히 봤던 그런 포도는요, 얘는 4,000원 정도. 얼마 전까지 못 봤던 포도가 생겼길래 이게 뭔가 해서 보니까 샤인머스켓이에요. 얘가 한 6,000원? 5, 6,000원 정도 하네요. 한 근에 500g에 1,500원 정도. 얘는 한국에 없는 과일인 것 같아서 한번 보여드리려고요. 이게 화산과라고 하는데 해삼과라고도 하고요. 한 개당 한 1,800원 정도 하네요. 모양이 굉장히 특이하죠. 해삼을 닮았다 그래가지고 해삼과라고 하는데 가격도 꽤 비싼 편이고요. 먹으면 실제로 맛은 없어요. 아무 맛도 없는 맛? 샤인머스켓은 여기서도 좀 귀한 대접을 받네요. 따로 코너가 마련돼 있고요. 이렇게 잘라서 포장된 제품들이 많아서 쉽게 여러 종류 과일을 쉽게 먹을 수 있는데요. 가격은 3,000원 좀 안 하네요. 2,800원 정도.
네.
석류도 이렇게 알을 다 빼놔가지고 먹기가 되게 편해요. 여기는 유기농 코너고요. 가격이 일반 야채에 비해서는 조금 비싸요. 근데 다른 코너에는 없는 야채들이 있어가지고 여기서 종종 사기는 하고요. 너무 귀엽게 생긴 당근. 왼쪽부터 보면 토종딸기 한 근에 한 8,000원 정도 하고, 일반 닭으로 올수록 가격이 싸져요. 내장도 따로 모아서 팔고 있고요. CJ 떡볶이가 들어와 있네요. 아, 반가워. 가격은 1,800원이고요. 맛이 다양하네. 한국에서 못 먹어본 것 같은데 CJ 제품들은 중국에서 정말 다 잘 팔리는 것 같아요. 중국에 이런 마블링 있는 소가 없어서 제가 정말 오랫동안 찾아 헤맸는데 이 마트에 얼마 전부터 들어온 것 같아요.
你好，请问一下，这是那个哪里的？进口的吗？
雪花肉，雪花牛肉吗？
哦，哪个地方的？ <laughs>
哪个地方的？
哦，进口的还是那个国内的？
国内的吗？
国内的。我买一点。
对，这个是。
啊，好，谢谢。 라드라고 하죠. 돼지 기름 이렇게 녹여서 파는 게 있어요. 랑 돼지간. 먹어보긴 했는데 좀 그렇죠. 돼지 뇌예요. 이거 훠궈에 넣어서 되게 많이 먹거든요. 한 2,000원 정도 합니다. 삼겹살이 400g에 3,000원 정도. 여기가 확실히 시장에 비해서는 조금 가격대가 있는데요. 가격대가 비싼데 그래도 고기를 제가 원하는 부위를 골라서 살 수 있어가지고 그게 좋은 것 같아요. 다양한 중크레 30만 원이에요. 쇼핑을 다 마치고 나왔는데요. 100원 나왔네요. 한국 돈으로 18,000원 정도? 제가 산 게 베이징덕, 그리고 베이징덕 제일 큰 거 샀고, 소고기 작은 걸로 2팩, 또 망고스틴, 야쿠르트, 또 뭐 샀지? 하여간 충동 구매 안 하고 오늘 성공한 것 같아요. 18,000원에 이만큼을 사서 무겁게 집으로 돌아가는 길입니다.